약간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잘 가. 여러분, 가시죠.
네. Let's go.
가자, 소연아.
Let's go.
Let's go.
다들 이제 좀 피곤한가 봐요.
<laughs>
대답도 안 하고.
아니, 피곤해요.
그죠?
네.
피곤하구만. 얼굴에 뭐가 있어서 더 피곤하구만. <laughs>
It's a perfect day for the road. The blue sky will take us home. We'll take it easy, we'll take it slow.
아자자자. 갑시다.
아, 뭐야, 여기야?
왔다.
Day for the road.
눈빛 소개팅. <laughs> 뭐지 뭐지 그거?
자, 하나, 둘, 셋.
<laughs>
왜, 왜 이렇게 좋아해요?
자, 일단 시킵시다.
피시죠?
낙지볶음 하나랑 삼선 짬뽕 하나요.
하나.
처음처럼?
처음처럼 하이 하이 하이짤?
아니 뭐 처음.
네.
음.
소주 한 잔씩 따르고 얘기를 할까요?
아. <laughs>
이거 엄마가 허락하셨어?
엄마 미안해.
뭐, 가위바.
아니죠. 여기 한국이잖아요.
아.
짠!
짠.
우리끼리 좀 단합도 다지고 간도 적실 겸 이렇게
음.
좋습니다.
거시기 했습니다.
간을 적시는구나.
오늘 또 아, 불금 아니겠습니까?
찌긴다.
땡땡이 영상 조회수가 네 편 합쳐서 백삼십만 했대요.
네. 오.
누가 기획했죠?
근데?
와, 대박 진짜.
근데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토요일.
우리 새우 사는 날.
하, 잠수 탈까요?
대표님이 공약을 걸었잖아요, 댓글로.
음.
삼십만을 넘을 경우 하루 만에 킹크랩을 내가 쏘고 아니면 너희가 새우를 쏴라 이렇게 했는데 많은 분들이 진짜 응원을 해준 거 알아요?
네. 네. 네.
댓글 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이것 때문에 잠을 설친 분들도 있었다. 막 열 번을 돌려본 사람도 있고.
진짜? <gasps>
스무 번 봤다는 분도 봤어요.
네.
계속 틀어놨다고.
와.
맞아요.
근데 뭔가 이런 사람들의 기대에 우리가 부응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의뢰 역습,
아,
의뢰 반란.
어.
반란은 좀 센가?
킹크랩을 먹어야겠다.
어. 그래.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돼. 이건 절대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그 구독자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킹크랩 시세도 알 겸 정보성.
좋다.
그죠?
네.
우리는 우리 최근에 새우 많이 먹었잖아요.
맞아요.
그쵸.
맞아, 맞아.
새우는 많이 먹었잖아요, 우리가.
근데 상우 씨 집들이 새우 먹고 그 후에 또 싸돌아 아파트에서 소- 새우 먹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이거 빨간 머리띠라도 둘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이거 단결 단결
맞아, 맞아.
단결.
투쟁.
단결투쟁.
네.
머리띠 없으면 그냥 여기다가 아이브로우로 쓰죠?
예? <laughs> 뭔가 옷도 맞춰 입으면 좀 더 그래 보이지 않을까?
음,
좋다. 옷을 그러면요. 뭘로 입어요?
그냥 다 같이 뭔가 맞춰 입으면 되지 않을까? 가진 옷 중에서.
음, 음.
음, 좋다, 좋다.
다들 적십시다.
단결합시다. 우리 짠해서 단결할까요? 오케이.
단결은 그거 적시 어때요?
적셔?
적시 제가 쓰는 거 자주.
너무 옛날 거.
그럴 줄 알고 내가 건배 사줘.
우리 하사원 준비성이 자신
아주
아주, 아주 좋은
있어. 아주 좋아.
좋아요.
친구야.
아, 예, 부장님.
<laughs> 아, 아, 뭔데요?
아, 네 개 준비했어요. 오징어, 청바지, 이기자, 흥청망청 중에 골라봐요. 원하는 거 있어요?
오징어로 가죠, 오징어.
네, 또 오징어님께서 말하셨으니까.
네, 오징어님께서.
어, 오징어가 뭐냐면요. 오래도록 징그럽게 어울리자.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싫은 것 같은데?
아, 좋아요. 합시다.
오징어!
오래도록 징그럽게 어울리자. 야! 아우, 야, 다 아싸들 진짜. 아우.
오래도록 징그럽게 어울리자.
오래도록 징그럽게 어울리자. 자.
되게 어렸을 때
아, 나이스.
일단 좀 먹을까요?
먹을까요?
돈 한 명만 더 했으면은 킹크랩 먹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이거죠.
나 그날 새벽에 깨가지고 계속 봤어.
전 그냥 계속 켜놓고 그 생각날 때마다 아, 다 됐나? 그러면 새로 고침 누르고 새로 고침 누르고.
<laughs> 아, 그렇게 열심히
저도 저도.
그래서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요.
틀었는데, 그렇게 열심히 틀었는데,
그니까. 근데 우- 우리끼리 회식 두 번째 아니에요?
진짜로.
두 번째.
아, 네. 우리끼리는 처음 아니에요? 그때는 혜림 씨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때 재밌었는데 누군가 두 분이 취하셔가지고.
누구라고는 말은 안 하겠... 아, 말이 없으시네. <laughs>
그때 다들 미안합니다.
<laughs> 사과 너무 빨리 하신다.
저도 미안합니다. <laughs> 근데 다들 주정이 어떻게 돼요? 주사. 진짜 평소 평소 아 주사가 잠들어요?
모두가 내 집이야. <laughs> 잠들어.
택시 안에서 일단 누우려고 하고 제 무릎 벨려길래 싹 밀어.
어디든.
제가요, 주사가요, 대학생 때는요, 되게 막 신나고 되게 어렸을 때 뭐 뭣도 모르고 엄청 신나잖아요. 그때는요, 막 뛰어다니면서 소리 지르고 <laughs> 뛰어다니면서 소리 지르고 와!
어, 너랑 똑같아.
막 이러면서 노래 부르고.
난 중구님이 좀 궁금해.
그니까 한 번도 못 봤어.
취한 거를 본 적이 없어.
궁금해.
아 그냥 저는 그냥 바로 전원이 꺼져요. 이 상태에서 그냥
<laughs> 땡땡땡땡 이렇게.
바로 아니 띵띵띵 아니고 탁 이러면
네. 약간 그 강제 종료, 강제 종료.
<laughs>
난 자는 친구들 보면 부럽더라. 나는 나도 뛰어다녔어.
<laughs> 그것만 있진 않을 텐데.
그만.
<laughs> 비방용입니다. 이거 진짜 잘했는데.
근데 미끄러워 지금.
우와.
와.
우리 게임 한 판 할까?
그럴까요?
오랜만에.
어, 술 게임?
와, 좋다.
오케이.
아니 근데 처음이잖아 뭔가.
와, 좋다. 진짜. 저 원래 진짜 술 게임 안 하거든요. 친구들이랑 마실 때. 뭐야. 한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
스타 게임 스타.
스타. 게임 스타. 게임 스타.
이거 귀엽고 깜짝하게 어.
귀엽고 깜찍하게 서리원. 귀엽고 깜찍하게 서리원.
귀여우면 넘어가 주는 거예요?
에?
네.
<laughs> 아니, 넘어가야지, 귀여우면.
아 네.
일.
귀엽고 깜찍하게 써리원.
깜찍하게 서리원.
일, 이. 맞아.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쭉쭉쭉쭉쭉. 아.
첫인상 얘기하기.
어, 첫인상 얘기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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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케이 오케이.
좋다.
<laughs>
첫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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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인상.
첫인상 얘기하기.
어, 저는 언니가 처음에 딱 그 십일 층 문을 들-, 열고 들어왔을 때 상처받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없어요.
아니야, 아니야, 말해봐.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아니야, 말해봐.
그런 거 없어요.
말해봐.
아 진짜 처음 말하는 거예요?
뭔가, 아, 뭔가 저를 보는 눈빛이 별로였어요.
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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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 이게, 이게 근데 <laughs> 뭔가 이제 어색하니까 언니도 그랬겠죠?
어, 어, 술 먹고 싶네. 저는 소연 언니가 첫인상? 아, 근데 진짜 별 생각이 없었어요, 솔직히.
<laughs>
그게 더 기분 나쁠 것.
<laughs> 관심밖에 없다.
아, 관심이 없었다.
너는 왜 관심밖에 없다.
안 보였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영상으로 이미 보고 와서 뭔가 나랑 성격이 잘 맞겠거니 해서.
오케이. 소연이 쓰레기.
아 저는 상훈 씨 면접을 제가 봤거든요.
야.
아,
아.
아, 그때 모두가 만장일치로 어, 이 친구 괜찮다
그러네.
어.
하고 있었고 그냥 딱 첫인상 맨 처음 그냥 딱 첫인상
음.
네.
그때는 아 뭔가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런 느낌이 제일 먼저 왔어요.
야.
왜냐하면 딱 이렇게 질문을 툭툭 찌르는 걸 던졌을 때 바로바로 나오는 게 뭔가 아 준비가 되었구나.
아, 근데 지금은 아니었구나.
아니다.
아,
지금 면접에 비해 못하다.
<laughs> 아.
<laughs>
아.
아 면접 준비만 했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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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딱 왔을 때 딱 문을 들고 들어가서 딱 앉았는데, 딱 앉아서 딱 봤는데 군인인 줄 알았다.
와, 재밌다 이거. 너덜너덜.
<laughs> 어, 내가 재입대를 했나? <laughs> 음.
저는요, 이제 제가 여기 딱 도착을 했을 때 공항에 이제 대표님이랑 중구님이 같이 오셨죠.
음. 음.
음.
카메라 들고 계신 분만 이제 대, 저를 데리러 오신 줄 알고 이제 대표님이죠.
음.
그래서 중구님이 진짜 베트남 사람 <laughs> 베트남 사람인 줄 알았다고? 근데 아니 근데 사, 사람, 사람이
아, 그랬구나. 아,
아, 이거
많아서 너무 안 보였는데 이제 촬영하고 있다 하니까 카메라만 보이잖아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카메라를 보고 갔는데 옆에서 아 어서 오세요 하면서 막 이렇게 반갑다고 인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베트남 사람. 자, 결론은, 결론은, 결론은 베트남 사람.
그 누구를 위한 걸까 근데?
이거 하고 나면 다 싸우는 거 아니에요?
코밀리 분들을 위하여.
아, 그치. 코밀리 분들을 위해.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면접 봤을 때 보긴 봤었어요.
음. 음.
근데 아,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 <laughs> 그래서 어, 도전 역시 멋있구나 이런 느낌?
음. 아, 아빠의 도전? <laughs> 네, 잘 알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몰라 마.
아, 소연이 오기 전부터 그냥 카톡으로 조금씩 대화했잖아요. 안녕하세요 소연님, 뭐 오실 때는 뭐 챙겨 오시고 뭐 챙겨 오시고.
그렇죠. 그쵸, 그쵸.
처음에 공항에서 딱 봤는데 소연이 패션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 캐리어 하나 끌고 검은색 추리닝 바지에 티셔츠 입고 체크 남방을
그, 예.
남방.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마스크 이러고 있었어.
예, 예.
턱에 걸쳐가지고 그러고 있는데 약간 그 약간 보이시하다.
어, 맞아요. 어.
약간, 약간 이렇게.
아, 되게 센 언니 힙, 힙한 느낌.
네. 음, 보통 아니겠구나.
<laughs>
몰라, 마.
야, 이거 뭔가 딱 그렇게 기죽는 스타일구나. 아, 당차네. 예.
아.
음.
아, 그래서 맨 처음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아, 아, 지금
음. 사실 대학교 가면은 그런 사람도 한 명씩 있거든요. 전 깜짝 놀랐던 게 <laughs> 깜짝 놀랐던 게 보통 자기를 삼 인칭으로 부르진 않잖아요. <laughs> 도착했는데 갑자기 한이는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내가요?
어, 왜 그런지 모르. 그게 기억이 남아. 아니, 한이는 그런 게 아니라고 이래서 한이 씨, 이분이 한이 씨 아니었나? <laughs> 이랬는데 본인을 삼 인칭으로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힘들겠는데 이거.
와.
아, 이거 공, 공개방 같잖아요.
<laughs>
오해가 있었던 게 그때 아마 장난으로 다 같이 제가 삼 인칭 쓰자 해갖고 지평이 형도 아니 고, 고 대표님도 코인은 코인은 이랬잖아요.
그쵸. 아, 그랬을 수도 있죠. 응. 아, 그럴 수도 있죠. 그게 누가 시작했는지 아마 알 것 같은데 그렇지 않죠.
짠.
자,
아, 이거 왜 내 것만 꽉 차 있어 근데?
자, 게임은 게임일
삼천만 남았네.
게임일 뿐
뿐 오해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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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자.
말자.
말자.